카이스트 평택시 학생을 위한 과학 아카데미 성료. 급격한 기술, 산업의 변화로 미래 일자리 또한 많은 변화가 예견되는 가운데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어떻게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 카이스트는 평택시 중고생을 초청한 2022년 겨울 청소년 과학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성료했다고 21일 밝혔다. 양 기관이 올해 처음으로 시작한 카이스트 평택시 청소년 과학 아카데미는 지난 여름 8월 개최된 이후 두 번째 개최됐다. 이는 2021년 7월 반도체 인력 양성 및 산학협력 활성화를 위한 협약체결, 2021년 11월 평택캠퍼스 조성을 위한 실시 협약체결 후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과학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수요가 제기되자 양 기관이 함께 협력한 결과다. 이달 17일과 18일에 각각 60명씩 총 120명의 평택지역 중고등학생이 카이스트를 방문해 바이오, 항공우주, 전산, 기계공학 분야에서 미래 전망과 일자리 변화에 관한 특강을 듣고 교수진과 활발한 질의응답의 시간을 가졌다. 또한 카이스트 재학생과도 만나 대화를 나누고 캠퍼스를 투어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를 위해 바이오 및 뇌공학과 남윤기 교수는 뇌공학의 미래, 뇌와 컴퓨터 칩의 만남, 항공우주학과 최한림 교수는 인류의 삶의 영역을 넓히는 항공우주공학 이야기, 전산학과 배두환 교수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성공을 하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 기계공학과 이필승 교수는 기계공학자의 길, 금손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특강을 했다. 최한림 교수와 이필승 교수는 평택 지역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는데 이 지역 학생들에게 이러한 주제로 특강을 하게 된 것이 매우 뜻깊다는 말로 강의를 시작했다. 학생들은 특강이 끝난 뒤 약 30분 동안 교수진에게 다양한 질문을 했다. 과학기술 지식, 미래 진로에 관한 질문에서부터 중고등학교 시절 공부 방법, 스트레스 해소 방법, 진로 선택의 기준 등에 대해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눴다. 이후 카이스트 재학생과도 만나 대학생활, 인생의 목표 등에 관한 폭넓은 대화를 이어갔으며 이후 함께 캠퍼스를 탐방하는 시간을 가졌다. 본 행사에 참가한 평택여자중학교 2학년 전민희 학생은 컴퓨터공학에 관심이 있어 이번 특강을 신청했는데 특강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다고 느낄 정도로 강의가 좋았다. 전공 지식뿐 아니라 공부하는 자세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카이스트에 진학해 원하는 공부를 해보고 싶다는 꿈도 생기고 내 미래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볼 기회였고 공부에 대한 열정이 살아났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평택시 교육청소년과장은 영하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이 참석하여 진지하게 강의를 청취하는 열의를 보이며 관심이 뜨거웠다. 향후에도 카이스트와 청소년의 미래 역량 개발 제고를 위한 알찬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겠다라고 전했다. 김경수 카이스트 기획처장은 대학의 임무에서 연구, 교육과 더불어 흔히 제3의 임무라고 하는 사회적 기여가 매우 중요하다. 향후 카이스트는 평택시와 더불어 다른 지역사회와 협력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며 지역사회 청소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혔다.